아, 저 뒤쪽에 조금 부족한데. 자, 다시 한 번 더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들 즐기러 오셨으니까 이 마음 이 뜻으로 끝날 때까지 다들 박수도 좀 쳐주시고 호응도 좀 해주시고 고함도 좀 질러주시고 주머니에 필요 없는 세종대왕 있다 이러면 좀 집어 던져주시고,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첫 순서로 우리 각설이기의 귀염둥이, 각설이기의 요정, 우리 까꿍이 각설이를 소개합니다. 박수!
아, 아, 헤이, 헤이. 안녕하세요. 저는 말기로 사랑을 나누지 미도 모른 채 이별도 모른 채 불타는 가슴으로 서로를 느끼면서 영원토록 사랑이 우리의 사랑인가. 이 당시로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서요 졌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졌던 사랑이.
차야 안녕하세요. 꾸러기 팀 막내 까꿍이에요. 아유, 엄청 많구나. 뭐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까꿍 까꿍. 아, 아. 만지고 싶은 데 있으면 만져봐요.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첫 마수가 중요하다고 했네. 고맙습니다. 응. 아유, 아버님, 아유 언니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까꿍 까꿍. 오라버니, 오라버니 까꿍. 고맙습니다. 아유, 어저께 내가 마이크를 잡고서 처음으로 장구를 한 번도 안 쳐본 건 또 처음이에요. 어, 그쵸? 어제 내가 너무 무리했나 봐요. 잘했어요? 그럼 뭐예요? 어, 뒷일은 생각 안 하고 고래고래 신나가지고 내가 어제 노래를 한 번씩 해봐야 돼요. 어, 경험도 좋긴 좋지만 이 목구멍이 갔어요. <laughs> 괴물 목소리는 에? 하나 음, 잠깐 가요. 감사합니다. 까꿍 고맙습니다. 예. 이 목이 잠겨가지고 큰일 났네. 어. 예. 어휴. 아이고 우리 엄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엄마 까꿍 고맙습니다. 예. 아유. 오늘 좋은, 좋으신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 다 작정하고 온 거 맞죠? 어. 저희 꾸러기 팀이 여기 경기권으로 올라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어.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어, 공연하다 말고 그 경찰 어, 나리님들이 오시면 우리가 짐 싸갖고 쫓겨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거의 전라도나 경상도, 충청도 요런 쪽에서 어, 공연을 많이 하는 거예요. 최대한의 경기도 쪽으로 제일 가깝게 온 데가 여기 같아요. 어, 옛날에 송추에서 한 번 하고 거기서도 쫓겨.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까꿍. 고맙습니다. 응. 다 딸 같아서 어, 까꿍이가 안쓰럽고 기특하기도 하고 그러셔서 하나씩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어, 복 받으실 거네. 음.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어, 집구석이 왜 이렇게 어수선해요? 나를 봐요! 응. 맨 앞에 앉아갖고 그냥 어, 집구석 가서 반상해요. 응. 여기서 하지 말고. 응. 여기는 까꿍이가 보러 온 거잖아. 우리 언니는 아직 자리도 못 찾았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일찍 일찍 왔어야지. 응. 자, 참고로 저희 집구석의 의자는 다른 집구석보다 세 배나 비싸요. 칠십 킬로그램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양심상 벌떡 일어나요. 어, 왜냐면 이 의자가 그 무게를 버텨내지 못하고 다 부셔지네. 어, 칠십 킬로그램 딱 칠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럼 방법이 있어. 숨을 쉬지 마요. 응, 숨을 딱 참고 있어. 그리고 아무리 신나도 흔들지 마요. 막 들썩들썩 하다 보면 그냥 천이 쭉쭉쭉 찢어지네. 응. <laughs> 자, 그럼 천천히 어, 신나게 가볼게요. 음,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주말이죠? 어, 여러분들 기분도 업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마이크 잡고 딱 앞에 나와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얼만큼 업돼 있는지 막 느껴지거든요. 음, 그 업된 기분을 이어서 어, 쭉 가볼게요. 자, 가자! 해? 날씨도 좋고 좋다. 싹싹싹. 가슴이 터질 듯한 가슴에 기분짓 날 위한 사랑과 섹시한 그대 모습, 타오른 담배 연기 사랑을 그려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깔리다 세월의 단비가 알아서 펼치네. 용감한 여인인가 나는 내 사랑 사랑의 노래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애기 조심해. 흔들지 마. 흔들지 마요. 이렇게. 영혼의 사랑인가 숨이 막혀오네요. 망가진 내 모습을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먹은 담배 연기 사랑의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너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안성으로 와요. 안성으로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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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로울 때 나를 보러 오세요. 복잡할 때 나를 보러 오세요. 잠 못 이룰 때 전화드려요. 외로운 밤 떠나버려요. 서러움을 잊고 웃어보아요. 아픈 마음을 감싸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때 나를 돌아오세요. 복잡할 때 나를 돌아오세요. 언제든지 돌아오세요. 아니 방금 밥 먹었는데 토할 것 같아. 아이.
아이고 마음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우니까 돌아오세요. 부탁할 때 나를 돌아오세요. 아, 언제든지 돌아오세요. 날 돌아와요. 날 돌아와요. 안성으로 와요. 안성으로 와요. 날 돌아와요. 날 돌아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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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아휴, 고마워요. 예쁜 언니들은 뭔가 달라도 다르네. 응, 감사합니다. 까꿍 까꿍. 고맙습니다. 아이고. 둘이 거래처 맞아요? 아니요. 근데 왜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 응? 오늘 꼬시려고? 응. 영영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까꿍 까꿍. 난 부부인 줄 알았어요. 응. 근데 삼십 년 이상 산 부부들이 이렇게 안 붙어 앉아 있거든. 그래서 내가 놀리려고 지금 물어본 거예요. 근데 내가 딱 맞, 아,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요? 언니 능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까꿍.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까꿍. 예쁘면 나 좀 데리고 가면 안 될까? 응? 나 빨래도 잘할 자신 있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아, 언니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응. 아이고, 어, 언니 왔어요. 그걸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그 꺼낼 때까지 기다리는 내가 얼마나 창피한 줄 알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꿍 까꿍 까꿍. 언니 오늘 월급 탔어? 어, 그런 것 같아. 감사합니다. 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응. 오라버니 돈 많이 벌어놨어? 어? 나랑 일억 오천씩 해갖고서 그만두기로 했잖아. 응? 하고 있어? 어, 나도 모으고 있어요. 응. <laughs> 응. 절대 이 돈이 많이 버는 돈이 아니네. 응. 왜 그러냐면 엄마 잘 들어봐요. 여러분들이 지금 밟고 있는 땅, 응, 우리가 그 땅도 이 자리세를 주고 들어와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대극박 벗겨지지 말라고 지금 여기 천막 쳐놨죠? 뜨겁지 말라고 요것도 설치비를 저희가 주네. 어, 그리고 이거 대여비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은 의자 그것도 하나에 만 원짜리야. 누가 하나 도와주지 않아요. 다 저희가 요렇게 한 푼 한 푼 모아서 저희 팀 선배님들까지 다 한데 모아서 요런 거 경비 빠질 거 빠지고 우리가 또 숙소도 자, 자야 되지. 어, 집구석 나왔으니까 잠도 자야 되지. 밥도 먹어야 되지. 그걸 누가 사줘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네. 요렇게 한 푼 한 푼 모아서 다 쓰는 거니까 어, 야, 쟤 돈 많이 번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되네. 이것도 모자라요. 어, 경비 빠지고 빠지고 다 빠지고 남는 돈에서 우리 아홉 식구 똑같이 나눠 가져요. 하루 종일 열두 시간 이렇게 들고 뛰면서 개고생해갖고 어, 갖고 가는 돈은 그냥 일반 회사 직원하고 똑같네. 응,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응, 응. 내가 옛날에는 어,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어, 쟤 돈 많이 버네. 어, 야 빨리 시작해 막 이러면 아 예 금방 할게요. 아니에요 막 이랬었어. 근데 지금은 그런 소리 했다가는 세네 배로 내가 갚아주네. 어. 왜냐? 내가 칠월 일일이면 여기 와서 마이크 잡은 지가 일 년 돼요. 어, 벌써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어요. 어, 일 년 동안 전국을 돌면서 우리 엄마 아빠들, 언니 오빠들이 까꿍이 성격을 이렇게 바꿔놨네. 응, 삶의 현장으로 나와 보니까 나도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응, 나부터 살고 봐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얼마나 온순하고 착한 아이냐면 말도 고분고분하고 대답도 잘하고 말도 잘 듣는 아이였어요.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나를 무시해. 어, 내가 그걸 느꼈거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마이크를 딱 잡고 간땡이는 떨려도 큰 소리를 빵빵 쳐요. 응. 나 때리러 달려오면 우리 삼촌이랑 무림이 오빠랑 우리 삘 오빠랑 딱 앞에 나와갖고 나 딱 막아주거든. 그러니까 난 무서울 게 없네. 응. 그러니까 말 조심하시죠. <laughs> 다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고 요렇게 표준말로 딱딱 끊어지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요런 말도 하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어, 아직 아니야. 부르면 나와. 어. 시도 때도 없이 나오지 말고. <laughs> <laughs> 우리 팀 보디가드예요. 음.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어, 예쁘고 귀엽게 봐주세요. 하셨죠? 뭐라고요? 빨리 하라고? 빨리 해요, 오빠. 응, 시작할게. 우리 아버지들한테 난 안 까보네. 응? 뮤직 큐. 이쪽 보고 할 거야. 응. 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뻐. 고맙습니다. 예. 실물이 더 이뻐요. 나도 알아요. 어, 유튜브에 돼지같이 나가는 거, 달덩이가 뜬 것처럼 나가는 거 나도 안 해. <laughs> 자, 뮤직 큐. 몰랐네부터 갈게요. 아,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오라버니. 헤이. 좋다. 하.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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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헤, 헤, 헤. 써, 써. 언제까지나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사랑을 곁에 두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살아온 여자의 슬픈 이야기. 차라리 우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채 지나쳐버릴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맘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헤이 헤이. 써, 써, 써. 하, 하, 하. 써, 하, 헤, 써. 수많은 밤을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네 마음 전하지도 못하고 먼 발치에서 기다리며 살아온 남자의 슬픈 이야기.
사랑이 우리 만나지 말걸 모른 채 지나쳐버린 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몰랐네. 정말 몰랐네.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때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진짜 정말 그것뿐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는데 하늘에 오면 오라 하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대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